우리 모두가 마블 Phase 4의 새로운 시작을 목 놓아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얼마 전 Phase 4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인 이터널스에 우리에겐 아주 친숙한 얼굴의 배우 마동석 씨가 합류하게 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마동석 씨가 일하게 될 마블의 모기업인 디즈니의 대표적인 계약 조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마블은 기본적으로 한 편의 영화가 아닌 여러 편의 영화에 출연하는 것을 계약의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보통 평균적으로는 6편 내외의 계약을 맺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에 신상으로 이터널스에 합류하게 된 마동석 씨 역시 앞으로 최소 6편 내외의 작품에 출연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으며 작품당 약 2년의 간격을 두고 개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앞으로 향후 10년간은 마블 영화에 출연하는 마동석 씨를 볼 수도 있다는 행복 회로를 돌려보는 것도 가능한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아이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을 주로 만드는 디즈니를 모기업으로 삼고 있는 마블에선 직접적인 흡연 행위가 영화에 등장하는 걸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원작 코믹스에선 끊임없이 시가를 입에 물고 있었을 정도로 대단한 애연가로 유명한 닉 퓨리마저 MCU에서는 단 한 번도 시가를 피우는 장면이 등장하지 않았을 정도니까요. 덕분에 흡연 중인 마동석 씨의 모습을 보고 전세계 어린이들의 동심이 상큼하게 터지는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마블의 모든 배우들은 디즈니 하면 생각나는 동심이 가득한 이미지를 반드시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최근 마블 스튜디오는 메이커 위시에 80만 달러, 스타라이트 어린이재단에 45만 달러를 기부함으로써 10주년을 자축하기도 했을 만큼 영화뿐만이 아닌 현실에서 역시 슈퍼히어로의 역할에 부합하는 배우들의 철저한 이미지 관리를 요구한다고 하는데, 때문에 MCU의 각 배우는 아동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자선단체에 참여하는 등 아이들이 끊임없이 우러러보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고 하네요. 헤임달의 역할로 등장했던 배우 이드리스 엘바는 MCU의 모든 배우들은 그들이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고 있던지 간에 MCU 영화의 재촬영이 있다면 그 즉시 영화에 복귀해야만 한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한 예로 남아프리카에서 영화 만델라 자유를 향한 머나먼 여정을 촬영하고 있던 그는 당시 토르2의 재촬영으로 인해 남아프리카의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아스가르드의 촬영장으로 불려가 재촬영을 진행해야만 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당연하게도 모든 MCU의 배우에게 적용되는 규정이라고 하니 마동석 씨 역시 마블과의 계약 기간 동안에는 전화 한 통에 한국과 미국을 넘나들어야만 하는 무척 바쁜 나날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네요.
마블의 배우들은 캐스팅 전 광범위한 배경조사를 거쳐야만 한다고 합니다. 에보니모 역을 맡았던 톰 본 롤러에 따르면 마블은 당신이 백인 우월주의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뒷조사를 하고 있으며 그들의 사돈의 팔촌에 거친 인간관계와 사상 등 연기력뿐만이 아닌 인성까지도 매우 엄격한 기준을 거쳐 배우를 캐스팅한다고 하네요. 마블의 배우들은 자신의 몸매와 역할을 유지하기 위해 혹독한 운동과 다이어트를 거쳐야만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트레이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운동과는 그 강도부터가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오죽하면 크리스 에반스는 영화 퍼스트 어벤져의 촬영 후 나는 트레이너가 정말 싫고 이 영화도 싫다며 이렇게 운동하다가는 정말 먹은 걸 다 토해버릴 것만 같다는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엄격한 트레이닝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식단 역시 닭가슴살과 귀리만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엄격하게 관리받는다고 하네요. 다만 톰 홀랜드의 경우 유연성의 비중을 둔 트레이닝을 받아온 것과 식단 역시 다른 배우들에 비해 비교적 자유로웠다는 점을 감안해 보았을 때 마동석 씨 역시 힘이 극단적으로 부각되는 캐릭터인 길가메시의 역할을 맡은 만큼 일반적인 트레이닝과는 다른 방향의 트레이닝을 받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배우로 데뷔하기 전 미국의 격투기 선수인 마크 콜먼의 개인 트레이너로 활동했던 이력도 있는 만큼 운동에 대해서만큼은 그 누구보다 잘해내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마블의 배우들은 디즈니와 연계된 여러 회사와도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영화가 개봉할 때마다 출시되는 여러 피규어나 장난감 등의 제작 의뢰 역시 기꺼이 응해야 하며 때에 따라서는 해당 상품의 제작에 필요한 촬영에도 직접 참여해야 한다고 합니다. 덕분에 이터널스가 개봉하는 2020년 말쯤에는 마동석 씨의 얼굴을 본따서 만든 여러 길가메시에 관련된 피규어나 장난감 등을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평생토록 수십 수백 개의 인격체를 연기해야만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배우들은 감수성이 매우 풍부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때로는 자신의 캐릭터에 너무 과하게 몰입해 약간의 수정을 거치길 원하거나 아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길 원하는 배우도 있기 마련이지만 디즈니는 특히나 이 같은 배우의 개인적인 의견을 반영하지 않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한 예로 인크레더블 헐크에서 브루스 배너 박사의 역할을 맡았던 에드워드 노튼은 본래 어벤져스에서도 헐크의 역할로 등장할 예정이었지만 그가 전해받은 각본의 헐크가 자신이 생각했던 헐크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그려지게 되자 이에 불만을 표했고, 이에 디즈니가 그의 역할을 마크 러팔로로 대체했다는 사실은 마블 팬들에게는 무척 유명한 이야기로 알려져 있죠. 때문에 이터널스에서 길가메시의 역할을 맡게 된 마동석 씨 역시 영화에서 그 어떠한 역할을 맡게 될지언정 그것은 모두 마블과 디즈니의 뜻일 뿐 배우 본인의 의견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지난 2017년 크리스 헴스워스는 마블의 배우들이 DC 영화에 출연하는 것은 불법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MCU와 DCU의 경쟁은 펩시 대 코카콜라 또는 맥도날드 대 버거킹의 경쟁과 같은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마동석 씨가 마블을 통해 히어로 무비의 샛별로 떠오르게 된다 한들 앞으로 DC의 히어로 무비에는 절대로 출연할 수가 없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래도 뭐 저 같아도 당연히 망해가는 DC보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MCU의 배우들은 계약 당시 그들이 출연할 영화의 수를 결정하는 계약을 맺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톰 홀랜드는 마블과 총 6편의 영화에 출연한다는 계약을 맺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배우들은 단지 이 영화들에만 출연하기 위해 서명하는 것이 아니라 마블 스튜디오라는 전체적인 프랜차이즈의 일부가 된다는 의미의 계약을 맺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배우는 3초짜리 까메오일 경우에도 계약이 유지되는 한 언제든 MCU의 영화에 반드시 출연해야만 한다고 하네요. 설령 그것이 스파이더맨 홈커밍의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캡틴 아메리카처럼 정말 생뚱맞은 등장으로 팬들의 야유를 받을지언정 말이죠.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